안녕 여러분, 아침이라 부었어요. 저는 지금 로트네스트 섬이라고 쿼카 보이는 섬으로 놀러 갑니다. 여기서 메트로 타서 거기서 페리 탈 거예요. 안녕. 아침에 여기 유명하다는 반미샵 왔어요. 가는 길이어가지고 한 잔 먹고 출발할 거예요. 반미도 하나 샀지. 지금 프리맨틀로 가는 티켓 샀어요. 여기서 가면은 페리가 30분밖에 안 걸린다고 하거든요. 지금 겨우 메트로 타는 시간에 맞춰서 왔어요. 의자 오고 있어요, 지금.
아, 없나 봐, 뭐야.
저거? Morning. 지하로 내려간다. 이거 아침에 샀던 반미예요. 베트남 바게트 샌드위치? 엄청 맛있어요, 이거. 제가 고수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여기에 들어간 고수는 맛있어요. 자전거도 빌렸고 여기 바다 색깔이 완전 무슨 몰디브 같아요. 너무 예뻐. 지금 쿼카 찾는데 아직 쿼카가 안 보여.
지금 쿼카 찾아서 여행을 떠나고 있습니다. 우리 아람이가 보이고요. 많이 춥고 힘들 텐데 잘 달리고 있어요.
소니캠 사가라.
그냥 줘라. 12만 원밖에 안 하는데.
자기 나 여기서 찍어야겠어. 셀카 도전한다.
얘가 먹을 걸 좋아하나 봐, 풀을.
귀여워. 풀 먹네. 먹을래?
소리 너무 귀여워. 또 찾았지. 원격. 코카똥. 여러분, 이게 코카똥이에요. 코카양. 아. 코카.
바로 이 풀이야.
귀염둥이 일로와, 밥 줄게. 옳지? 옳지? 아유, 잘 온다. 하나 가져가세요. 옳지? 어우, 귀여워. 쿼카 맛있죠? 아, 너무 귀엽다. 쿼카 보러 왔어요. 쿼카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서 찾기 어려웠는데 잘 찾았어요. 엄청 잘 먹어. 귀여워. 밥 줘?
과일은 뺐어. 안 먹나 봐.
자기가 뗐어?
아니, 지가 뗐어.
귀여워. <laughs> 너무 열심히 먹어.
고기 달라 또 왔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손으로 받아가. 너무 열심히 먹어. 열매 좋아해. 원래는 잎만 먹다가 이제 열매도 먹고 있어. 열매 뗐다. 이제 바다 가서 조금 칠링할까 싶어요. 쿼카도 다 바뀌었다? 너무 귀여웠어. 근데 여기 페리값이 조금 비싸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페리랑 자전거 같이 해서 85달러. 호주 관광청? 아! 세트로 해서 85달러인데 원래는 페리만 90달러 그리고 자전거만 30달러거든요. 그래서 오시게 되면은 패키지로 이렇게 한꺼번에 끝낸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여기서 세트로 먹자. 그게 더 싸다.
웬 코카똥? Everything please. 갈매기가 엄청 몰려들고 있어. 우와, 엄청 크고 이쁘다.
여기 바닷물색 너무 예쁘지 않나요? 퍼스 와서 처음으로 이 섬 왔는데 진짜 값어치 있고 되게 자연 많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어요. 이제 슬슬 돌아갈까 해요. 자전거도 많이 탔고 부두로 돌아가 볼까 합니다. 프리맨틀 포트 앞에 있는 기념품 샵들이야. 클래식도 있고 일반적인 기념품도 있고. 오, 이쁘다. 이거 동전도 괜찮은 것 같아. 그쵸? 가벼워 심지어.
Tadi mana ya? Satu.
이게 괜찮다. 어울리는 것 같은데? 사이즈 골라주시는 중. 아, 저거 좋아.
Your polishing.
Thank you.
No worries.
That's so cute.
There you go.
Thanks a lot.
No worries.
이거 뭐지? 남아공에도 진짜 맛있어. 반지를 unboxing 해볼게요. 판도라에서 반지는 처음 사봐요. 호주 달러로 49달러 주고 샀어요. 되게 저렴하더라고요. 짠! 제가 산 반지예요. 이렇게 조그맣게 꽃무늬 되어 있고요. 은반지 위에 이게 오팔 반지거든요. 산토리니에서 샀던 건데 여기 위에 덮으려고 layered해서 쓰려고 샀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